이 국장님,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죠.
네. 네.
총리 권한대행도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만은 권한대행이 31일 날 최대의 정치 현안이 되고 있는 헌법재판관 임명 문제와 관련해서 조한창, 정계선 두 후보자는 임명을 하는 걸로 결정을 해서 지금 2일 날 임명장을 줬고 업무를 시작을 했어요.
했습니다. 파장, 예. 예. 예.
마은혁 후보자는 보류를 했습니다.
후보자만. 네네.
그런데 그동안에는 한덕수 전 권한대행도 마찬가지고 또 최상목 이 권한대행도 야권에서는 이 헌법재판관 임명을 하지 않을 경우 탄핵을 하겠다 했고, 한 대행은 진짜 탄핵을 했고 최상목 권한대행까지도 탄핵 엄포를 놨는데, 그래가지고 오히려 야당의 그러한 줄탄핵으로 국정이 마비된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여권에서 이른바 대통령실 또 국무위원들이 들고 일어나갖고 여권이 지금 무너질 지경입니다.
네. 하나. 네.
여권에서 이런 불협화음이 터져 나오면서 최상목 권한대행 체제가 흔들리는 그런 후폭풍을 맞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완전히 뒤집혀진 것 같아요.
뒤집혀졌어요. 여권 일부에서는 우리가 최상목을 탄핵하겠다, 뭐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데.
배신자라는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상황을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예. 그렇죠. 최상목 권한대행이 고민의 고민 끝에 결과를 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12월 31일이 양 특검법이 마지막 고민하는 날이에요.
예.
그날 만약에 이거를 국무회의가 이제 화요일 날 열리는데 그걸 결정을 하지 아니하면 선포가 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국무회의가 열리니까요. 예.
그러니까 양 특검법을 거부하느냐 마느냐의 기로에 선 날입니다.
예.
그날 이것을 안 받아들이겠다고 한다면 야당이 난리가 나겠죠.
예.
근데 지금 헌법재판관까지 사실은 임명을 한 겁니다. 그것도 절충의 절충이에요. 헌법재판관이 3명인데 3명 중에 1명을 제외했습니다. 원래 헌법재판관이 국회목 3명이 여당목, 야당목 그리고 두 사람이 두 쪽에서 합의한 한 사람인데 지금은 야당이 두 사람하고 여당이 한 사람 하는 걸로 밀어붙였거든요. 그러니까 최상목 권한대행이 여당 하나 야당 하나 하고 한 사람은 합의를 해라 해서 지금 유보를 해버렸죠.
유보를 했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완전히 절충의 절충을 한 겁니다.
예.
양쪽의 의견을 조금씩 조금씩 양보를 하고 또 들어주면서 양쪽이 모두 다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묘안이다라고 아마 판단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최상목 권한대행도 많은 고민을 했고 또 다방면의 의견을 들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자신마저 탄핵을 당할 경우 완전히 국정이 혼란 정도를 넘어서 경제가 무너지는, 붕괴되는 외환위기까지 올 가능성이 있다는 그런 판단하에 고심의 결정을 한 것 같은데, 우선 국무회의에서도 찬반이 아주 극렬하게 대립을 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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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많은 국무위원들이 바로 왜 이렇게 중차대한 일을 국무위원들과 협의 하나 없이 독단적으로 하느냐. 그리고 또 한 국무위원은 대행의 대행한테는 이런 권한이 없다. 지금 대행의 대행 아니냐. 또 한 국무위원은 지금 이건 한덕수 권한대행의 몫이다. 이 헌법재판관 문제는. 그리고 국무총리와 임명된 부총리 이하 국무위원들은 진짜 다르다. 국무총리는 그나마 국회의원들의 인준을 받은 민주적 정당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그런 사람이라서 헌법재판관의 임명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정을 할 수가 있지만 우리 국무위원들은 그렇지 않다.
국회 인준을 받았어.
그냥 임명된 사람들이 어떻게 헌법재판관에 임명할 수 있느냐 등등등. 정말 난상 그 비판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견들을 낸 사람이 김문수 노동부 장관, 유상임 과기부 장관, 그리고 이완규 법제처장, 유철환 국민권익위원장, 김태규 방통위 부위원장, 김태규 방통위 부위원장 지금은 권한대행 맡고 있습니다만은 사직하겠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면서 차관급 이 방통위 부위원장이 권한대행한테 사퇴하라 이런 얘기까지 했다고 그러네요.
권한대, 예. 예. 권한대, 예. 예, 예. 예. 나중에,
이것도 과한 정도를 넘어서 무례한 얘기죠.
그렇습니다. 지금 완전히 국무회의가 국무회의답지 않고, 그렇죠. 나중에 그러니까 일어났다고 해요. 물론 여기에 좀 엄호를 해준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를테면, 조태열 외교장관은 처음부터 좀 엄호를 했죠.
조태열
국무회의 때도 엄호를 했다고 합니다.
어려운 결정한 것 아니냐 뭐.
권한대행이 원래 책임지는 자리 아니냐. 책임지고 가면 되는 거 아니냐. 또 원래 김완섭, 그러니까 기재부 출신들이잖아요. 원래 모셨던 분 있잖아요.
예, 지금은 환경부 장관이죠.
예, 그 최상목 부총리를 모셨던 사람, 이 김완섭 환경부 장관은 반대하는 사람들한테 창피한 줄 알라라고 목소리를 높였고, 특히 이 사람이 저는 되게 눈길이 끌어요. 유인촌 문화관광체육부 장관.
예, 문체부 장관.
예, 언론에 다 나간 일 아니냐. 여야가 한 명씩 임명하는 건 합의된 것 아닌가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 유인촌 장관은 사실 탄핵과 관련해서도 탄핵이 아니라 계엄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장관 중에서는 제일 먼저 이야기했던 사람이고요.
예.
뭐 그래서 이분들이 이렇게 엄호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도 비난의 목소리가 커서 벌떡 일어나서 뛰쳐나갔고 그 이후로 눈물을 좀 보였다고 합니다.
예. 이 국무위원들 하는 사람은 그동안 얘기를 들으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국무회의라든가 뭐 이런 거 주재할 때는 고향의 앞에 쥐처럼 놀았다 이런 언론 보도가 나와 있더라고.
네.
단 한마디 무슨 이의를 제기한 사람이 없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만약에 이 일을 제기하면 그 기사에 크게 나오거든요. 나중에.
아, 그럼
아, 어떤 국무위원이 사실은 반대 목소리를 냈다. 그리고 기자들이 막 찾아다니잖아요.
끽소리도 못했다는데 이 국난이 당한 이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벌떼처럼 들고 일어나는 것이 과연 합당한 건지 한번 되새겨 봐야 할 사안이 아닌가 보여지고, 거기다가 대통령실에서는 정진석 비서실장, 신원식 안보실장 등 수석급 이상이 전원 또 사의를 표명을 했다고 그러는, 이분들은 그동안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고 그런 때도 반대 한번 뭐 그 제대로 하지를 않았지 않습니까?
누군지. 3년 동안, 아, 예. 네.
과거에 대통령이 국정을 그렇게 독단적으로 운영할 때 무슨 목소리 낸 사람들입니까? 근데 왜 이번에는 사실 뭐 대통령이 직무정지 돼서 이 사람들 할 일도 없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왜 사퇴를 하겠다고 그렇게 주장을 했나요?
그런데 이번 뭐 비서실장도 한 네 번? 뭐 네 번째인가? 제가 알기에는 뭐 사의 표명한 것만도 그런데 아마도 그렇습니다. 뭐 항의 차원이었다라고 해요. 아예 솔직하게 최상목 대행이 이렇게 할 권한이 없다. 어? 그러면서 왜 지금 대통령이 아직 직무정지돼 있고 언제나 돌아올 수도 있는데 헌법재판관을 부총리가 그렇게 할 수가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묵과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정진석 비서실장을 포함해서 수석급 이상이 전부 다 뭐 행보를 같이 하는 것 같고, 근데 저도 되게 비판적인 게 뭐냐면, 첫 번째는 뭐냐면 대통령이 직무정지된 상황에서는 비서실이 움직이면 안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예.
아무리 뭐 저기 월급을 축낸다 뭐 어쩐다 욕을 먹더라도 국가 비상 상황이거든요.
예.
이 사람들은 다른 뭐 내각도 똑같지만 이 나라를 책임질 대통령을 보좌하는 참모진들이에요. 참모진들이 동요하고 왔다 갔다 하고 이러면 완전 대통령실이 무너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이럴 때일수록 사실은 잘 지키면서 후일을 도모하고 이 국정을 안정시키는데 도와줄 사람들이 지금은 대통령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하면서 이게 대통령의 헌재 이 심리가 빨리 이제 진행될 거 아니냐. 그러면 빨리 이제 대통령이 끝나는 거 아니냐. 아, 대통령이 지금 저기 뭐야, 저 인용될 것을 아예 이 사람들은 상정하고 생각을 하나요? 그것도 말이 안 되고, 저는 이게 경고망동하는 것 같다. 대통령을 위해서라면, 대통령을 생각한다면 참모진들이 지금 목소리를 높일 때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진석 비서실장은 사의를 수용을 했다, 안 했다, 이걸 가지고 또 최상목 권한대행하고 뭐 진위 논란일지 뭐 진실 논란을 벌이고 있는데, 그러면은 지금 물러났습니까?
예, 예. 진실 공방에. 아니요. 그렇진 않은 것 같고, 물러났다. 나는 사표 던졌다라고 이제 실장은 얘기하나, 사표, 그러니까 이 스토리는 이렇게 됩니다. 최상목 그 국정, 권한대행이 1월 1일 날 어딜 갔냐면, 저기 간 거예요. 전방.
네.
그 전방에 시찰을 갔습니다. 그 안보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사실 메시지를 던지려고 간 건데, 그때 전화가 온 거예요. 모 언론은 두 번 서로 통화했다 그러고, 모 언론은 세 번 통화했다 그러는데, 중요한 건 그때 두 번째인가에 최상목 비서실장이 앞뒤 맥락은 모르겠는데 표현 중에 하나가 정진석 비서실장은 예외로 하고 뭐 이런 식의 어떤 표현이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그걸 두고 둘이 공방을 벌이는 겁니다. 지금 정진석 실장은 거봐라, 최 실장이 나만 받는다 하지 않았냐, 내가 나가면 된다라는 거고, 최 실장 측에서는 다시 이제 언론에 얘기를 하면서 나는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한테는 대통령실의 참모들을 왜 사표를 받을 권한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권한대행은 대통령실 참모들에 대한 사표 수리가 어려운 건가요? 할 수 없는 건가요? 그건 또 꼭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것도 사실 그 법이 있는 건 아니죠. <laughs> 예.
예. 정 실장은 사실은 진적 사표를 내야 할 사람 아닙니까?
맞습니다.
대통령의 지지율이 10%까지 떨어질 정도로 뭐 비상계엄 전에 그런 상황 속에서 이미 전에 국무위원들도 다 사표를 제출을 했었지 않습니까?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한덕수 총리를 비롯해서. 그리고 비서실에도 또 개편이 임박했다는 걸 다 아는 것 아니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석 비서실장이나 최소한도 신원식 이런 국가안보실장이 윤석열 대통령이 특전사령관, 수방사령관, 방첩사령관들하고 관저에서 또 안가에서 여러 차례 회동을 하면서 이 비상계엄을 논의했다는 것을 모른다 하면은 무능한 거고, 그 자리에서 물러나야 할 정도로 무능한 사람, 알고도 침묵을 했다 한다면 이 사람들이야말로 책임을 져야 할 사람들 아닙니까?
같이 책임져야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모를 수가 없잖아요, 상식적으로 보면은.
예, 계엄날 다음 날인가요? 언론 보도에 이렇게 나왔어요. 비서실장하고 안보실장이 저녁을 먹고 있었대요. 딴 자리에서 그날 3일날. 그러니까 들어오라 그래서 뛰쳐 들어왔더니 계엄을 얘기하더라. 그래서 안 됩니다라고 얘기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지금 선배님 말씀처럼 이 상황 자체가 정말 최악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왜?
컨트롤 타워잖아요. 안보실장은 우리나라 안보에 정말 최고의 외교와 안보 두 가지, 국방 이 두 가지의 아주 최고의 정보를 갖고 있어야 되는 사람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헬기가
신원식이는 국방부 장관 출신이고 평생 군에서 있었던 사람 아닙니까?
그렇지요.
모를 리가 없잖아요.
이를테면 어느 부대가 이 정상적인 어떤 보고체계 없이 헬기가 떠요. 그럼 바로 그 즉시 보고가 컨트롤 타워에 들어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요. 예. 그런 사람들이 그때는 입 꾹 다물고 있다가 그때 처음 알았다고 다들 그랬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와서 이렇게 반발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과연 합당한 행태인지, 물러나겠다고 하면 물러나면 될 것 아닙니까? 뭐 그것 가지고 진위 논란을 벌일 게 뭐 있어요. 깔끔하게 처신하면 되는 거고. 여당 지도부도 사실은 강한 유감을 표명을 했습니다. 그러나 권영세 비대위원장, 권성동 원내대표 역시 정치를 오래 하신 분들이고 지금이 어떤 시국인지 이런 것에 대한 인식이 확실해서 그런지 지금은 국정 안정이 가장 우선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최 대행한테 힘을 실어준 건가요?
지금 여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봤을 겁니다. 전체적인 흐름도 봤고, 그러니까 힘을 실어줬다라고 두 사람이 얘기하면 지지자들한테 반대를 받을 테니 적당하게 거리를 좀 뒀다.
그렇죠.
왜냐하면 두 사람이 비난하기 시작하면 또 끝이었거든요. 당이 난리가 날 텐데 이 정도라면 지금 상황을 좀 관리하겠다, 안정시키겠다라는 메시지로 보이고, 일단 저는 눈에 들어오는 게 이창용 한은 총재예요.
예.
이창용 한은 총재가 바로 경제 고려에서 불가피한 선택이다라고 엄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중요한 건 이게 맞는 얘기거든요. 왜냐하면 경제 컨트롤 타워는 F4라고 하죠.
예. 예.
금감원장, 한은 총재, 금융위원장, 그 다음에 그걸 통과하는 사람이 경제부총리입니다.
예.
지금 비상시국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게 저기가 없더라도, 계엄이나 탄핵이 없더라도 최악의 경제 지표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었대요.
예.
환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더군다나 롯데 유동성 위기를 포함해서 기업들이 굉장히 힘든 어떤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는데, 만약에 지금 이 최상목 부총리마저 탄핵이 됐다? 그 다음이 누구냐면 이주호 교육부총리잖아요.
그분이 어떻게 경제를 알겠습니까?
그러면 아니 F4를 어떻게 운영을 합니까? 그러니까 금감원장 만나갖고 환율 어떻게 하자, 뭘 어떻게 하자라는 걸 어떻게 얘기하겠습니까?
그래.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당에서 좀 중심을 잡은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은 드는데, 지금 김태규 방통위 부위원장 지금 권한대행을 하고 있는데 우원식과 얘기를 했느냐, 무슨 이면 합의를 했느냐, 그러니까 민주당과 뭔가 짜고 이런 일을 했느냐, 그렇게까지 얘기를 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뭐 조짐이 좀 있습니까?
글쎄요. 아니, 차라리 저 민주당은 더 난리인데요, 보니까.
아, 그래요?
예, 예. 아, 민주당 지금 특검법 다시 넣겠다. 그리고, 우원식은 지금 권한쟁의 심판 청구했죠? 왜?
예.
지금 권한대행에게는 세 사람 중에 두 사람을 선택할 권한이 없다.
아, 없다.
기준도 없고, 그걸 왜 선택을 하느냐.
예.
어? 임명하면 다 해야 되는 거고, 어떤 법에도, 이 세 사람 중에 두 사람, 그러니까 대통령한테도 그런 권한이 없다. 국회가 추천하면 무조건 다 받는 것이다. 근데 그렇게 했으므로 권한쟁의 청구를 하겠다. 그러니까 한 거예요. 했다고 들었고요. 그 다음에 민주당 바로 이제 특검법 다시 내고 한 사람 마저 안 하면 탄핵시키겠다라고 엄포를 놓고 있고, 이면 합의 치고는 되게 세게 지금 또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도.
최상목 대행 입장에서는 지금 사면초가 아닙니까?
그렇죠.
정부, 국무위원들, 또 대통령실, 당, 거기다 야당까지 지금 원군이 없는 상태에서 국가적 지금 재난까지 그런 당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실. 예. 예. 네. 아, 무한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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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한만 아니면 그만두겠다라고.
거기다가 지금 1월 20일이면은 트럼프 정권이 들어서잖아요.
아, 맞습니다.
이런 국내적인 정말 어떻게 보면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을 맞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아주 취약한 권한 대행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런 사람을 이렇게 마구잡이로 흔들어 대면은 그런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이 국가적인 또 그런 판단을 하면서 이 얘기를 좀 신중하게 해야지, 이렇게 마구잡이로 흔들어 대면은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저는 <laughs> 이해가 좀 안 갑니다.
그렇죠. 저는 민주당과 이재명이 이제 거의 다 민낯이 다 드러나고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말씀하셨듯이 정상적인 민주당이라면, 그 옛날의 민주당이라면 어땠을까?
네.
아, 국가적 위기니까, 그리고 우리가 170명이나 되니까 그 책임은 우리가 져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안정시키는 데 노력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더 흔들어요. 사실 저는 쌍특검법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아니, 대통령이 지금 비판받을 대목이 많아서 그건 그렇게 흔들었다면 탄핵만큼 사실 확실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근데 김건희 수사, 아내 수사까지 탁탁 털고 모든 걸 다 해보겠다라고 하는 건 과하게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겠다라는 거나 마찬가지죠.
어쨌든 지금 헌재 재판관 2명이 임명장을 받아서 2일부터 업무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헌재는 지금 8인 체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3일 날 준비기일하고 1월 중순부터 정식 변론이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이제 심리가 시작이 되면은 뭐 법리, 증거로 판결이 되는 것이지 뭐 여론을 가지고 판결을 하는 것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합리적인 결정이 내려지기를 기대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